요즘 이제 환절기가 되면서 많은 분들이 이제 기침, 콧물, 그리고 눈 가려움 같은 증상들을 많이 호소하시는데요. 저희가 이제 알고 있는 알레르기의 원인들은 여러 가지 있지만 또 한 가지 최근 중요한 원인 중에 하나가 바로 반려동물 알레르기입니다. 그럼 오늘 이 시간에 알레르기가 있는 사람들이 반려동물을 키워도 되는 것인지에 대해서 좀 상세하게 알아보는 시간을 가지고자 합니다. 안녕하십니까. 저는 아주대병원 알레르기내과 이영수입니다. 고양이나 강아지를 키우다가 알레르기가 생겼다 이렇게 호소하시는 분들이 종종 있습니다. 최근 통계에 의하면 우리나라의 반려동물을 키우는 가구 수가 점점 늘어나는 추세고 이에 따라서 반려동물에 대한 알레르기 환자들도 점점 늘어나고 있습니다. 공통적으로 알레르기 증상이 나타나는 데는 감작이라는 개념이 아주 중요한데요. 제가 이제부터 감작이 무엇인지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알레르기를 일으키는 물질은 우리 주변에 항상 존재하는 것들입니다. 이것들은 일반적으로 해롭지도 나쁘지도 않은 물질들입니다. 대표적인 예로 집안에 있는 집먼지 진드기나 봄이나 가을철에 많이 날리는 꽃가루 같은 것들이 있겠죠. 그리고 오늘 말씀드릴 반려동물의 털, 분비물 같은 것들도 대표적인 알레르기 물질에 속합니다. 이렇게 알레르기를 일으키는 원인 물질들을 우리가 알레르겐이라고 하는데, 우리 몸이 알레르겐을 만났을 때 알레르기 증상을 일으킬 준비를 하는 것을 감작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일반적인 염증과 비교를 해보자면 우리가 바이러스나 세균 같은 게 몸에 들어오면은 거기에 대응을 하기 위해서 몸이 아프고 열이 나고 하는 증상들이 나타나는데, 이러한 알레르겐은 해로운 물질들이 아니기 때문에 몸에서 열이 나거나 아프지는 않지만 대표적으로 기침, 콧물, 가려움 등의 증상이 나타날 수 있는 것이죠. 하지만 감작이라는 것은 사람들마다 다양하게 나타나서 노출이 된다고 무조건 감작이 되는 것은 아닙니다. 예를 들어서 집먼지 진드기나 꽃가루, 그리고 애완동물 같은 경우에는 회피가 어렵기 때문에 항상 노출이 되지만, 어떤 사람은 집먼지 진드기에만 알레르기가 생기고 어떤 사람은 꽃가루에만 생기고 어떤 사람은 전부 다 생기는 그런 환자들이 있는데요. 이처럼 같은 물질에 노출이 되더라도 어떤 유전적인 차이나 성향의 차이에 의해서 감작이 나타나는 패턴은 굉장히 다양하게 나타날 수 있습니다.
그런데 주변에 보시면 강아지나 고양이를 키우시는데 털을 짧게 밀어놓는 경우가 있죠. 털을 짧게 밀면 반려동물 알레르기가 안 생길까요? 실제로는 그렇지 않습니다. 우리가 옛날에는 반려동물의 털에서 알레르겐이 만들어진다고 생각했었는데 실제로는 그렇지 않다는 게 밝혀져서 털뿐만 아니라 피지, 그리고 비듬, 그리고 침이나 소변 같은 분비물에서도 알레르겐이 이제 발견이 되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털을 짧게 민다 하더라도 얼마든지 반려동물 알레르겐의 감작이 일어나서 결국에는 알레르기 증상이 발생할 수 있습니다. 또한 어떤 분들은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반려동물을 키울 때 처음에는 증상이 좀 있었는데 점점 키우다 보니 괜찮아진다. 이렇게 이야기하시는 경우가 있는데요. 사실은 그렇게 느끼실 수는 있지만 의학적으로는 잘 설명되지 않는 그런 경우입니다. 그래서 알레르기는 만성적인 염증이기 때문에 한번 생긴 반려동물 알레르기는 계속 노출된다고 해서 호전이 되거나 없어질 수 있는 것은 아니고요. 점점 심해지는 방향으로 진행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한번 반려동물에 의한 알레르기 증상이 나타난 분들은 그걸 계속 두고 보시는 것보다는 적극적인 치료를 받아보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가장 흔하게 복용하시고 있는 약물이 항히스타민제인데요. 가끔 환자분들 중에 항히스타민제를 이렇게 많이 또 자주 오랜 기간 먹어도 괜찮냐고 물어보시는 분들이 있습니다. 모든 약에 부작용이 없는 약은 없듯이 항히스타민제도 부작용이 있을 수 있는데요. 근데 이러한 부작용은 대부분 가볍고 일시적인 부작용인 경우가 많아서 졸음이라든지 어지러움, 그리고 소화불량, 그리고 변비 등의 증상을 호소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근데 이마저도 약을 중단하면 금방 좋아지는 경우가 많고, 또 항히스타민제는 장기간 사용에 따른 위험성에 대한 연구들도 많이 돼 있어서 그렇게 크게 위험하지는 않은 약물로 알려져 있습니다. 가장 규칙적으로 잘 복용하실 수 있는 시간대에 복용을 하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하지만 이렇게 항히스타민제를 잘 복용하더라도 증상이 남게 되거나 또한 증상의 호전이 없는 경우의 환자들도 있습니다. 이런 경우에는 면역치료라는 치료법을 추천드리고 있는데요. 알레르겐을 우리 몸속에 점점 넣어주면서 면역계를 속이는 그런 과정입니다. 장기간 면역치료를 지속하게 되면 아까 말씀드린 감작의 정도도 낮아지고 또한 우리 몸에서 알레르겐을 만났을 때 그것으로부터 우리를 보호해주는 보호항체가 이제 많이 생성이 되게 되는데요. 이러한 원리로 인해서 면역치료의 효과가 나타납니다.
과연 애완동물을 키워도 될까요? 아닐까요? 이것은 아직 학계에서도 의견이 분분한 그런 영역입니다. 사실은 여러 가지 연구들이 있는데 어떤 연구는 반려동물을 키우면 잘 생기고 심해진다라고 주장하는 연구들도 있는 반면에 또한 어떤 연구는 일종의 보호 효과가 있다라고 주장하는 연구들도 있어서 이 부분에 대해서 정확하게 말씀을 드리려면 앞으로 많은 연구와 시간이 필요할 것으로 생각이 됩니다. 앞에서 말씀드린 감작 반응처럼 반려동물을 키우더라도 생길 사람은 생기고 끝까지 안 생길 사람은 안 생긴다라고 말씀드리는 게 가장 정답에 근접한 표현이 아닐까 싶습니다. 제가 이렇게 말씀드리면 서운해하실 분들이 아주 많을 것 같은데요. 반려동물 알레르기를 예방하기 위한 가장 좋은 방법은 아무래도 반려동물을 처음부터 키우지 않는 것이겠죠. 하지만 이미 반려동물이 가족이 되신 분들이 많잖아요. 그래서 건강하게 공존할 수 있는 방법에 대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제가 처음에 말씀드린 것처럼 반려동물의 알레르겐은 반려동물의 피부에서 많이 생성이 됩니다. 반려동물을 자주 씻기는 것은 피부에 묻어있는 알레르겐을 효과적으로 제거해 줄 수 있기 때문에 아주 효과적인 방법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이렇게 자주 씻기더라도 이미 반려동물을 몸 밖으로 나와버린 알레르겐은 공기 중을 떠돌아다니게 되는데요. 길게는 4시간에서 6시간 동안까지도 공기 중에 머무를 수 있다고 합니다. 공기 중에 남아있는 알레르겐을 제거하기 위해서는 헤파 필터가 장착된 그런 고효율의 공기청정기를 작동시켜서 공기 중에 알레르겐을 제거하고 또한 자주 환기를 시켜주는 것이 필요하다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결국엔 청소 열심히 하시고 빨래도 열심히 하시면 됩니다. 오늘의 영상에서 꼭 드리고 싶은 말씀이 있습니다. 반려동물을 키우기 전에 먼저 병원에 오셔서 알레르기 검사를 받아보시는 게 어떨까요? 만약에 이미 반려동물을 키우면서 증상이 나타난 경우에는 앞서 말씀드린 꿀팁들을 통해서 그러한 알레르기 증상들을 잘 극복해 나가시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모두 건강하세요.